뭐야?
너무 설정 티나.
안녕하세요. 한의사 박진영입니다. 자, 오늘 어떤 분이 오셔서 허리 수술을 했어도 허리가 계속 아픈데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런 질문을 받았습니다. 환자분들이 한번 수술하면은 치료가 다 끝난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런데 이제 수술을 해도 계속 아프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병원을 갑니다. 다시. 아, 수술은 아주 성공적으로 다 끝났다.
그러니까 다시 또 진통제를 먹습니다. 두 번째 수술을 또 하게 되고요. 세 번, 네 번 이렇게 수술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아, 수술 받았는데도 계속 통증이 있는 분들은 어떡합니까? 그분들은 망연자실할 수밖에 없어요. 일반 또 한의원에도 안 오셔요. 그거 참 희한한 거예요.
계속 그쪽 가가지고 진통제 복용하고 주사 맞고 마약 패치 붙이고, 뭐 요즘에는 뭐 엉덩이에다가 무슨 기
자, 그럼 어떻게 할까요? 어, 저를 찾아오세요. 음, 기회는 분명히 있을 겁니다. 한 십 회 정도 치료한 걸로 알고 있어요. 처음에는 뭐 걷지도 못하고 무거운 못 들고 그랬었죠. 그런데 다행히 젊고 근력이 좋아요. 또 더 설명드리겠지만 이 가골이 자라나지 않는 상태라 의외로 치료가 빨랐던 것 같아요. 이 수술을 여기 한 번 했고 두 번 했습니다. 어, 여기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한 걸로 알고 있어요. 이 문제는 여기 허리도 아프지만 이 목도 같이 아프다는 얘기예요. 허리 수술 한, 한 번 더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목 수술을 하자. 유망한 친구인데 아주 젊은이잖아요. 근데 허리 수술을 세 번 하고 목 수술을 한 번 하면은 어떻게, 음, 다행히 이분은 잘 치료가 됐어요. 그래서 허리 수술도 않고 목 수술도 않게 됐죠. 계속 말씀드리지만 하반신추예요. 골반을 내리고 척추를 펴자. 항상 말씀드리는 것은 하반신추요법입니다. 골반을 내리고 척추를 펴자. 이 안에 여러분의 건강의 답이 있을 수 있습니다. 어떻게 치료를 했느냐? 자, 골반을 여기 보시면은 오 점 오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올라갔던 골반을 밑으로 내려준 거예요. 자, 여기 보시면은 한 이 점 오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정도에서 한 삼 센티미터 정도 내려갔죠. 이러니까 통증이 없어지죠. 아울러서 이 목 아픈 것까지 같이 치료가 되는 거예요. 그 원인은 뭐냐면은 골반이 위로 올라가서 가장 약한 곳인 흉추가 굽는 것입니다. 요즘에 특히 굉장히 이런 환자분들의 빈도수가 많이 증가가 됐어요. 허리는 허리 따로, 목은 목 따로 그렇게 치료하면은 그 과연 될까요? 정상적인 골반의 레벨이 이 정도, 위치가 이 정도 돼야 된다면 오래 앉아 있는 분들 골반이 점점 점점 올라갑니다. 올라가서 이 척추, 요추 사이가 좁아지는 그런 상태가 허리 아픈 디스크죠. 구-, 고개 숙여가지고 또 사무직 하는 분들은 등이 이렇게 굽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등이. 이게 흉추의 후만이라고 그러죠. 등이 굽는 겁니다.
골반이 올라가고, 자, 흉추 등이 굽음으로 인해 가지고 머리가 앞으로 가는 현상. 이게 뭐냐면은 forward head posture라고 그래요. 이게 일 점 오 거북목이 형성되는 거예요. 머리가 아프니 심장의 문제, 코, 입의 정서적인 문제, 이건 굉장히 복잡해요. 디스크와 같은 그런 증상들이 나타나는 거죠.
일자목이랑 거북목을 가지신 분들도 그럼 허리까지 영향이 있는 건가요?
어, 그걸 반대로 생각하셔야 돼요. 일단은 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 몸의 중심축은 바로 요추 이 번, 삼 번 쪽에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아래 골반이 있죠. 뿌리가 골반과 요추에 있다면은 여기는 좀 가지죠. 어, 가지는 자주 이렇게 휩쓸리잖아요. 이 치료는 골반을 내리는 것부터 시작을 하셔야 됩니다. 골반을 내려서 요추의 공간을 확보하고 등이 펴지게 돼 있어요. 자동적으로. 그러면은 목도 자동적으로 C자 모양을 만들고 머리의 위치도 뒤로 갈 수 있는 그런, 어, 상황을 만들어야만이 근본적인 치료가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수술을 두 번 했어도 통증이 가라앉지 않고 다시 또 재발해서 수술 세 번, 목까지 아파서 목 수술까지도 생각했던 그런 분에 대해서 한번 실례를 들어서, 어, 골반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조명해 봤습니다. 저한테 오시는 분들은 수술을 하고 난 다음에 그 후유증으로도 오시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수술이 정말로 정답은 아니라는 것을 생각해 보시고, 수술을 했더라도 통증이 있는 분들은 결국은 골반을 내려야만이 이런 통증이 잦아들고 멈출 수 있다는 것을 꼭 생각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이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저를 찾아오세요. 음, 기회는 분명히 있을 겁니다. 이 정도로 하자.
아, 알았어, 알았어.